인수봉 가는 길입니다. 어, 여기 뭐 아직 어제 아래쪽은 비가 왔는데 인수봉은 눈이 왔나봐요. 눈이 상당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 어, 거의 뭐 한겨울이네 여기. 어, 최근에 거의 뭐 이십 도까지 올라간 적도 있는데 오늘 최고 기온이 아침 최저 오 도, 낮 기온 최고 십 도로 나오네요. 야옹. 네, 오늘은 비둘기길 하강 코스로 왔습니다. 저번에 졸업 등반하고 회수 안 된 자일 회수하러 오늘 왔습니다. 자일이 있을지 없을지 같이 한번 보실까요? 어우, 자일이 있습니다. 자, 자일 회수하러 출동할까요?
출동!
출동! 출동! 냐옹! 네, 오늘은 인수봉 거봉길 한번 가보겠습니다. 거봉길. 살짝 여기 스타트점이 낭떠러지라 부담이 되는데 같이 한번 가시죠.
가자!
가자!
화이팅!
강한 레인백 필요합니다. 여기는.
보여, 보여, 와도 돼.